저 청주에 자주 못 왔습니다. 일 년에 두 번씩 왔어요. 아시죠? 구정 때하고 추석 때. 아니, 아니, 더 왔습니다. 아버지 생신 때하고. 어이, 부조자가 될 뻔했네요. 아, 먼 거리가 아니었는데 제 마음이 너무 멀었습니다. 이제 아버지가 지금 아직도 밖에서 일하시다가 감기 걸리셨대요. 네, 제가 올해 구정 때 말씀드렸는데 그 고생은 올 상반기까지만 하시라고 했습니다. 제가 다 모시겠다고 했습니다. 예. 오늘은 그런 마음을 지금 얼마 오고 싶으셨겠어요. 바로 집이 근처인데. 그래서 들리도록 한번 아버지 어머니 구정 때 이번에 처음으로 나이 사십 먹고 그동안 한 번도 안 거르던 명절날 못 뵀다고 제가 아버님 어머님 위해서 I'm a Singer에서 불렀던 곡인데요. 오늘 마지막 곡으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곱고 입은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날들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울는다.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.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. 세월이 흘러가네 흰 머리가 늘어가네 모두 다 떠난다고 여보 내 손 꼭 잡았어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울는다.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아, 아, 우. 감사합니다.